중매 결혼하고 연애 결혼하고 둘 중에 이혼율이, 연애 결혼이 이혼율이 높습니다. 두 배나 높아요. 저도 국내 결혼을 했지만 두 번 다 연애 결혼했어요. 연애 결혼. 뭐 실패했지만 지금은 이제 중매로 해가지고 업체를 통해 가지고 국제 결혼했는데, 저는 국내 결혼하고 국제 결혼, 저 같은 경우에는 국제 결혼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. <laughs> 뭐 전반적으로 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만약에 이제 국제 결혼 생각하시는 분들, 뭐 요새는 뭐 국제 결혼도 10명 중에 한 명은 국제 결혼이거든요. 예. 특히 이제 뭐 동남아 쪽에 뭐 태국이라든지 베트남이라든지, 처가가 가난하면은 도와줘야 됩니다. <laughs> 예, 진짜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, 예, 베트남 같은 경우가 좀 못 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, 예, 처가에 매달 한 30만 원씩, 몇십만 원씩, 50만 원씩, 30만 원씩 이렇게 지원해 주는 경우가 좀 있었는 것 같더라고요. 우리 회사에서도 뭐 국제 결혼한 선배가 있는데 집안이 처가가 조금 형편이 안 좋아요. 그래요. 결국에는 집도 지어주고 뭐 땅도 좀 사주고 그랬는데, 예. 처가 경제적인 그것도 할 때 봐야 됩니다. 요새는 학력이 웬만하면 고졸이거든요. 고졸 이상은 되거든요. 거의 가능하면 고졸 정도 하면 되고, 예. 저는 뭐 그리고 이제 결혼 생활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서로서로 도와야 됩니다. 예. 처음에 한국 와서 와이프가 한국 음식 적응을 못했어요. 예, 베트남 음식 찾대요. 주변에 뭐 베트남 음식 흔하지 않거든요. 그러면 있으면은 조금 뭐 쌀국수 같은 거 그런 거. 지금은 3년 넘어 놓으니까 한국 음식에 적응이 됐고, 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20대 때 요리사를 해놓으니까, 예, 음식을 내가 거의 다 해요. 그 뭐 와이프는 이제 설거지하고 뭐 분리수거하고 그런 쪽으로 이제 시키고, 그리고 한국어 공부에, 한국어는 뭐 학교에 있는데 대학교 같은 데 이런 데 보면은 비싸더라고. 한국어 분기별로 해가 한 200, 아니 거의 한 학기에가 250만 원 정도 되더라고. 그거 하면 한 4급 정도 1년에 한 4급 정도 이제 토픽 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와이프가 지금 내가 봐도 한 3급 정도 돼요. 근데 한국 사람하고 결혼 생활 하다 보니까 발음이 좋아요. 근데 이 문장 능력이나 이거는 한 3급 정도 되더라고. 아직 4급이 안 되더라고. 3년이 지났는데도. 본인이 하고자 하는 열정과 의욕이 있었으면 됐겠지만, 뭐 본인이 그거 여기 와서도 뭐 베트남 뭐 유튜브 보고 가는데 한국어가 빨리 늘겠습니까? 집에 혼자 있고 하는데. 예. 저는 경제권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. 그게 용돈을 줍니다. 용돈. 처음에 용돈을 30만원, 예. 그 다음에 1년 뒤에 40만원, 그 다음에 이제 3년차 50만원. 처음에 결혼할 당시 실반지 같은 거 업체에서 하더라고. 그거 뭐 그리고 한 1년 지나가지고 이제 세 돈 정도 금반지 해주고, 그때는 한 30만원 정도밖에 안 했었는데, 내 예전에 받은 그 메달 같은 거 그거 녹여가지고 <laughs> 해줬어요. 이번에 이제 3년 돼가지고 목걸이 할래 팔찌 할래, 그냥 팔찌를 하고 싶어 해가지고 팔찌를 해줬어요. 이번에는 5돈을 했는데, 아, 대구 교동이 싸요. 토탈 해가지고 한 410만원 정도 들었습니다. 5돈. 야, 10돈 하기는 너무 크잖아요. 또 3돈 하기도 그렇고, 요새 또 팔찌 보니까 3돈도 나오더라고. 그래서 저는 5돈 했습니다. 24K로 해가지고. 예. 저는 항상 그래 생각합니다. 마음 먹었으면 바로 해야지 그걸 자꾸 미루잖아요. 그러면 아무것도 안 돼요. 예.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고, 그걸 너무 벼르다가 보면은, 예, 아무것도 안 됩니다. 그리고 기회라는 것은 자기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저도 뭐 지금은 좀 형편이 괜찮지만 예전에 같으면 20대 때는 많이 걸어 다녔어요. 저는 차를 31살 때 그 마티즈 중고 스틱 그때 한 300 몇십만 원 줬나, 그게 저의 첫 차입니다. 그전에는 뭐 오토바이도 타고 다니고 출퇴근 그랬어요. 아니면 뛰다니고 뭐 버스 대중교통 타고 그랬습니다. 지금도 뭐 차, 예, 지금 저 차 같은 경우에는 막 5년 된 거, 아니 7, 8년 된 거, 그 제네시스 그 구형 그때 한 2012년시 5년 전에 샀거든요. 그때 한 1,000만 원 정도 줬거든요. 예, 지금도 한 600만 원 하는 값으로 중고 시세. 예, 새 차는 한 번도 사본 적도 없고 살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. 차에 대해서는. 예.
외국에 나가고 이런 거는 제가 뭐 지금까지 한 1억 정도 썼는데 뭐 차에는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. 근데 저는 경차를 많이 타고 다니기 때문에 경차의 단점이 짐을 많이 못 실어요. 또 사람도 많이 못 싣고, 그리고 이제 오르막 있으면 올라가도 못 합니다. 기름값 줄인다 해봤자 거의 경차나 이런 소형차는 수명이 한 15년밖에 안 돼요. 근데 대형차는 수명이 깁니다. 한 20년은 관리만 잘하면 20년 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성비도 좋고 맹간한 옵션이 다 달려 있어요. 돈 들어갈 데 별로 없어요. 차라리 모닝이라든지 경차가 더 비쌉니다. 중고차 시세. 아반떼 같은 소형차가 더 비싸고. 그래서 저처럼 뭐 통근버스 타고 출퇴근하고 뭐 뛰다니고 뭐 장보고 할 때, 아니면 병원 갈 때, 아니면 한 번씩 이렇게 갈 때가 있거든요. 뭐 여행 가고 해도 많이 안 타잖아요. 그러면 1년에 뭐 한 5천 정도 탑니다. 그러면 1년에 뭐 이것저것 다 해봤자, 보험료까지 다 해봤자 한 250만 원밖에 안 들어요. <laughs> 차로. 예. 그럼 한 달에 20만원 정도 되는 셈이네. 20만원 남짓. 예. 대형차 사는 게 낫습니다. 출퇴근이 몰라 뭐 하루에 뭐 한 40km씩 이래 되면은 조금 더 그래야 되겠지만 뭐 한 1년에 한 5,000km 미만 정도면은 굳이 그래 할 필요 없고, 차는 사는 순간 차값이 빠지잖아요. 특히 대형차 같으면 많이 빠집니다. 2002년식 뭐 G80 뭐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만약에 내가 5천만 원 주고 샀다. 지금 3천만 원밖에 안 합니다. 예. 차에 대해는 저는 별로 <laughs> 관심이 없어요. 예. 그 중매 결혼이 차라리 그 1년, 1년, 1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서로가 좀 마음을 맞고 가면 사랑이 더 깊어져요. 연애 결혼은 처음에 사랑하지만 점점 좀 1년, 2년 되면은 식습니다. <laughs> 연애 감정도 그렇고 사랑이 식어요. 그러다 보면은 저도 두 번 다 연애해가지고 결혼했지만 중매 결혼이 그 연애 결혼에 비해 가지고 이혼율이 반도 안 됩니다. 그리고 국제 결혼, 제가 뭐 나이가 좀 많아서 그 부산에 그 업체는 막 유튜브 내 채널 그런 거 많이 보거든요. 나이 15살, 20살, 뭐 20살 넘어도 뭐, 25살 넘어도 잘 사는 커플 없다 샀고, <laughs> 저는 29살 차이 납니다. 29살. 장인 장모 저보다 4살, 6살 적습니다. <laughs> 나이가. 예. 29살 차이 나도 남편이 남자가, 예, 컨트롤할 능력이 있으면, 예, 됩니다. 저는 50대 전에는 술을 좀 했어요. 운동 한참 할 때는 술을 안 했습니다. 술도 안 하고 그랬는데 운동 안 하고부터는 술을 좀 했어요. 그리고 50대부터 이제 건강에 적신호, 이제 결혼을 할 당시 그 전에 이제 1년 전에 술을 끊었습니다. 지금은 술, 담배는 옛날부터 안 했고, 예, 커피도 지금 안 마신 지가 몇 년 됩니다. 커피도 안 마십니다. 커피를 안 마시니까, 예, 잠을 자면 한 번에 일어납니다. 뭐 중간에 깨고 뭐 이렇게 이상 증상이 없습니다. 좋아요. 예, 몸이 또 운동을 또 다시 이제 작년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지금은 체중이 한 70kg, 70kg, 71kg 초반 그 정도 나가니까 몸이 헷갈려졌어요. 예, 한 10년 동안 체중을 한 20kg 찌어가지고 지금 1년 만에 한 10kg 이제 가까이 뺐는데 앞으로 더 뺄 거고, 제가 몸무게가 60kg 초반 정도 나오면은, 예, 풀코스 도전합니다. 완주가 아닙니다. 저는 이사구를 87번 했어요. 그래 13번 더 채워가지고 이사구를 100회 하는 게 저의 1차적인 목표입니다. 예, 며칠 있으면 저도 나이가 55세인데 이사구라, 야, 이사구 이거 쉽지 않거든요, 이거. <laughs> 예, 13번 남았어요. 이사구. 서브스리야 뭐 116번이고, 그거는 뭐 15년 전에 내가 목표로 했는 그거는 끝났고, 예, 국제결혼을 하면은 남편이 많이 해야 되고 남편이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. 그러다 보면은 1년, 2년, 3년 되면 이제 결혼생활 편해지고, 언어를 배우는데 또 총력 투구를 하면은 웬만한 말은 알아듣거든요. 그러면 결혼생활 편해집니다. 예, 예, 좋아요. 또 와이프가 젊기 때문에 또 안 아프잖아요. 제가 이제 좀 있으면 60대고 하는데 와이프가 뭐 연상이라든지 나이가 뭐 동갑이라고 하면은, 예, 그거부터 걱정해야 되잖아요. 병원에 갈 걱정. <laughs> 근데 저만 이제 건강하면 되니까 건강에 많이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. 예, 중매결혼, 연애결혼. 아, 중매결혼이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더 좋다 생각합니다.